자, 지금 점검을 마치고 카니발을 타고 시운전을 약간 해보고 있는데요. 어, 뭐 그냥 카니발입니다. <laughs> 뭐 특별한 거 없고요. 그냥 제가 이때까지 늘상 타왔던 카니발하고 다를 게 없어요. 그냥 똑같아요. 어, 부드럽게 잘 나가고 차는 약간 묵직한 느낌이고, 근데 솔직히 진짜 뭐 크게 별말 할 게 없습니다. 차 그냥 괜찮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곳이 광주에 있는 매매단지에 왔습니다. 부산에서 광주까지 수원에 있는 에스케이브이원이라는
부산에서 경기도 용인으로
구매대행하러 나왔습니다. 구매대행하러 나왔습니다. 구매대행하러 나왔는데요. 옆에 있는 차량을 저희 구독자님께 추천드리러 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구매대행하러 나온 곳은 에스케이브이원이라는 매매단지인데 수원에 있는 매매단지입니다. 뒤에 있는 카니발 십일 인승 차량을 보러 왔는데요. 구매대행 신청해 주신 저희 구독자님께서는 진짜 오랫동안 저희 채널에서 영상도 봐주시고 또 차도 구입해 주셨던 그런 분입니다. 그 구독자님께서 구매대행 신청을 해주셔서 좀 더 꼼꼼하게 차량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올뉴 카니발은 원래 두 대를 제가 추천드렸는데, 어, 결국 두 번째 차량을 제가 선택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거의 비슷했는데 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 이 차량은 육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가격은 첫 번째 차량이 이천만 원이고 이 차량이 천팔백오십만 원인데 옵션이 두 번째 차량이 더 좋았어요. 전동 트렁크도 있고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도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있었습니다. 반대로 첫 번째 차량은 전동 트렁크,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내비게이션이 없이 주행거리가 짧다는 이유로 백오십만 원이 더 비쌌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주행거리가 이 차량이 삼만 킬로미터 정도 많아도 옵션이 좀 더 빵빵하고 백오십만 원이 저렴한 요 두 번째 차량으로 점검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점검 시작할 건데요. 하체 점검부터 하고 소모품 상태 꼼꼼하게 점검해서 이상이 있는지 보고요. 실내외 상태 넘어갈게요.
어, 지금 보시면 엔진 쪽에는 오일팬도 누유가 없고요.
네.
어, 이제 체인 커버, 프론트 케이지 쪽에도 흘러내리는 거 전혀 없고, 실린더 블록도 가스켓 쪽에 새는 거 전혀 없고요.
음. 네.
헤드 쪽에도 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터보 리턴 호스에서 사실 blow-by 가스가 많이 맺혀서 여기랑 여기 부분에 많이 새는데 전혀 새는 거 전혀 없이 새는 거는 하나도 없고요.
그렇죠. 네. 네.
미션 쪽도 마찬가지로 냉각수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교환한 적은 없지만 지금 현재 새고 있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아, 네네.
안쪽 벨트도 지금 상태가 아직은 더 쓰셔도 될 것 같고 장력도 아직 괜찮고요.
네.
조수석 조인트도 터지거나 구리스 삐져나온 부분 없고, 조수석 측 쇼바도 터지거나 그런 건 없고요.
오케이. 네. 어.
운전석 측 등속도 멀쩡하고 운전석 쪽 쇼바도 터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네. 어, 타이어랑 브레이크 라인 한 번만 더 설명 부탁드릴게요.
타이어는 한 칠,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어서 아직 더 타셔도 될 것 같고, 패드는 한 만 킬로에서 만 오천 킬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어. 음, 이제 스티어링 기어 보면 약간 묻어 있는 거는 요 정도는
요거는, 네, 어느 정도 차들은 연식이 되면은 조금씩 기름이 정말 미세하게 조금 조금, 지금 이 차 총 키로수가 한 육만 구천, 칠만 정도 탔는데 칠만 동안 저 정도 샌 거라서 앞으로 칠만 이걸 닦고 나서 앞으로 칠만을 더 타시면 똑같이 저 정도만 셉니다.
네. 음, 구천. 네. 네. 아,
그래서 전혀 문제되거나 걱정하실 건 없고요.
알겠습니다.
네. 뒤쪽 쇼바도 뭐 멀쩡하고요.
네.
스프링 절손된 것도 없고, 뒤에 패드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는데 요거는 앞에 패드보다는 조금 오래 쓰니까 한 삼만 킬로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뒤에 부싱도 갈라지거나 깨진 건 보이진 않고요.
네.
마찬가지로 다른 것도 없습니다. 레벨 센서.
어, 차고 조절 높이 센서 에이치아이디 달려있네요.
네. 네. 어, 이쪽도 부싱 크랙 가거나 깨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고요.
음. 네.
쇼바도 터지거나 그런 거 없고, 스프링 절손도 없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특별한 문제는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부식도 없고 깔끔하네요.
네, 에어클리너 상태로 봐서는 오일 교환 시기는 이미 지났습니다.
엔진 오일이죠.
네, 엔진 오일은 꼭 한번 구매하시고 교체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브레이크 오일은 보시면은 되게 맑고 투명해요. 지금 위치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 정도로 맑고 투명하거든요.
어. 네네. 네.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패드가 사십 퍼센트, 앞뒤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으니까 수위가 조금 낮아지는 건 당연하고 교환하시면 다시 올라올 겁니다.
음. 그렇죠.
마찬가지로 파워오일도 요 정도, 지금 max 선이 여기 있고 로우 선이 여기 있는데 지금 차가운 상태에서는 여기가 max입니다.
음. 네. 그렇죠. 음.
아까 칠만 킬로미터 동안 요 정도 샌 거예요. 요 정도.
그렇죠.
네, 요 정도 새는 걸로는 차에 전혀 문제가 있거나 뭐 데미지가 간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네. 네.
부동액은 지금 색깔은 나쁘진 않습니다.
음.
지금 수위만 조금 낮아져서 요거는 보충을 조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바깥벨트 주기를 대충 얼마 정도 잡는 게 좋아요?
거의 에프엠 이제 정비로 보면은 이제 칠만에서 팔만 정도에 한 번씩 갈아줘라 라고는 하는데, 저희가 볼 때는 지금 벨트 장력 상태나 벨트의 갈라짐이나 이런 건 전혀 없는 걸로 봐서 갈라짐이 시작될 때나 아니면 벨트 장력이 좀 느슨해졌거나 아니면 idling 베어링 이쪽에서 벨트 쪽에서 소음이 발생되거나 그럴 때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음. 네. 어. 네. 음. 네네. 아, 특히 요 이 점 이 터보 차량들은 이제 터빈에서 누유가 좀 많이 새는데,
이 차량은 정말 깨끗합니다. 이제 네, 여기 부분에서도 많이 맺혀 있고 묻어 있고, 뒤쪽에 아까 리턴 호스나 이런 쪽에서도 많이 묻어 있거나 흐른 흔적이 있는데, 이 차는 아까 보셨다시피 엄청 깨끗한 편에 속합니다.
예, 자바라 쪽에서도, 네. 그렇죠. 음. 네.
이 점 이 디젤은
어, 마지막으로 미션 오일 주기는 얼마 정도 잡아요, 보통?
보편적으로 팔만에서 십만 킬로미터에 한 번씩 교환해 주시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 칠만이니까 한 만에서 이만 킬로 더 타고?
근데 그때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요건
자, 하체 점검에 이어서 외관 상태 보겠습니다. 앞 번호판 보시면 칠십으로 시작되는 차량들이 있는데요. 칠십부터 팔십까지가 아마 승합차 번호판일 겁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십일 인승 승합 차량이고요. 가장 인기 있는 흰색 차량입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에 추가 옵션이 좀 몇 개가 들어갔는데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가 있죠. 한 개, 두 개. 그래서 듀얼 썬루프가 장착된 차량입니다. 자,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어, 프레스티지에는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토 슬라이딩 도어에 제일 잘 나가는 게 모터가 제일 잘 나가거든요. 가끔씩 꽉 안 닫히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기아 서비스 센터에서 무상 수리가 되기 때문에 사설에서 수리하지 마시고 혹시 문이 꽉 안 닫히면 기아 서비스 센터 가서 수리를 무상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대신에 부품 도착하는 게 한 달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서비스 센터에서 임시 조치를 해주니까 뭐 사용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요렇게 전동 트렁크가 열립니다. 자, 이번 차량이 십일 인승이라고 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 삼, 삼, 삼 이렇게 해서 십일 인승 차량이고요. 가장 마지막 사 열은 자, 요 손잡이를 당기면 이렇게 sinking이 됩니다. 자, 사용을 거의 안 하셨네요. 자, 트렁크 쇼바도 이상 없고 열고 닫히는 거 잘 닫힙니다. 자, 반대쪽. 자, 슬라이딩 도어는 열고 닫히는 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또 문제가 있어도 기아 서비스에서 무상 보증이 되기 때문에 뭐 관계는 없습니다. 자, 외관 쪽으로는 스크래치나 문콕이 거의 없어요. 깨끗하죠. 이 차량은 교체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실내 보시게 되면 두 가지 톤이 있습니다. 이 차량처럼 약간 베이지 톤이 있고 또 회색의 그레이 톤이 있는데요. 자, 밑에 바닥 매트를 한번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닥은 코일 매트로 교체를 하시면 금액이 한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정도 하는데 그래도 훨씬 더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 부분에 약간 이염이 돼 있죠. 그래서 요거는 아마 스팀 세차를 하면 지워지긴 지워지는데 표시는 좀 날 겁니다. 요거 말고는 가죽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어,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자, 이 열에 보시면 요게 추가 옵션인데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열면 안전장치도 되어 있죠. 이 두 가지 옵션이 같이 따라다니는 거기 때문에 요거 없으면 요거 없는 겁니다. 자, 운전석으로 가면, 아, 이런 걸 아직 안 뗐네요. 아, 요건 그대로 놔둘게요. 요거 나중에 떼시면, 아, 이 색깔 차이가 좀 있네요. 아, 비닐 제거할 게 굉장히 많아요. 요거 그대로 놔둘게요. 아, 요런 재미가 또 있죠. <laughs> 예, 비닐 저 안쪽까지 다 씌워져 있습니다. 아, 아, 맞다. 이 차량 지금 배터리가 출고 배터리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 배터리인데, 아, 지금 이천이십이 년까지 버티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배터리는 교체해서 출고가 될 것 같고요.
나머지 핸들의 가죽 커버도 괜찮고요. 위쪽에는 담배 자국이나 담배 흔적 없습니다. 실내에 담배 냄새 안 나는 차량이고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돼 있고요. 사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이 돼 있습니다. 밑으로 쭉 내려가 보시면 기어봉 밑에 운전석 통풍 시트 돼 있고 열선 핸들, 전방 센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어요. 크게 실내외 상태는 크게 문제가 없는 차량 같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육만 구천 킬로미터까지 타신 것 같아요. 자, 뒤에 있는 올뉴카니발 차량 모두 확인 마쳤습니다. 어, 하체부터 점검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시운전까지 했고 실내외 상태를 봤는데 육만 구천 킬로미터까지 그냥 무난하게 탔던 차 같아요. 그 특별한 게 없이 구입하시게 되면 수리비 크게 안 들어가고 다행히 타이어가 교체되어 있기 때문에 뭐 나머지 소모품 교체 비용은 십만 킬로미터 되면은 이제 한두 개씩 들어갈 것 같아요. 그때까지는 큰 비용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올뉴카니발 구매대행 신청해주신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고요. 차량을 두 대 추천드렸는데 둘 중에 최 부장님이 좀 괜찮다 생각하는 걸 점검해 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두 번째 차량을 추천드린 이유가 뭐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 차이는 결국에는 뭐 일, 이 년 타면은 다 따라잡는 주행거리 차이거든요. 지금이야 백오십만 원 정도 더 주고라도 삼만 킬로미터를 구입해도 좋지만 옵션이 비슷하면 당연히 삼만 킬로미터죠. 하지만 옵션이 이 차량이 좀 더 많았기 때문에 육만 구천 킬로미터인 이 차량을 추천드리게 됐습니다. 결국에는 남는 게 옵션이거든요. 한 삼 년, 오 년 뒤에 타시면 옵션 한두 개가 굉장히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옵션 많은 차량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특히 백오십만 원이 저렴하다는 장점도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차량이 아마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차파는최부장이었습니다. 수고했습니다.